엄마랑 아버지가 없어요. 오늘이 기회입니다. 있을 때 있을 때 하면 욕먹어요. 닭한테 뭐 그런 걸 주냐고. 야, 이씨. 미쳤나, 저것들이. 야, 너 주인들 몰라보냐? 어? 뒤질라고, 이씨. 자, 오늘은 뭘 해야 되냐면은 저거 해야 됩니다. 날이 풀렸잖아요. 저기, 우리 애들 날이 풀렸기 때문에 30전 대보탕. 추워질 때 한 번, 날 풀렸을 때 한 번, 그러니까 10월 달에 한 번, 3월 달에 한 번씩 1년에 두 번은 먹여야 돼요. 30전 대보탕. 알 잘 나라고. 이 종류가 겁나 많아요. 뭐 진피, 뭐 청궁, 황기, 구기자, 숙지황, 산자, 이거 뭐야? 계피, 이건 뭐야? 우슬, 헛개, 복분자, 이게 뭐야? 작약? 작약은 뭐야? 오가피, 뭐 같은 항상 겁나 많아요. 이 사람이 먹어도 돼요. 근데 이걸 갖다 놨더니 이걸 닭 주려고 제가 산 거거든요. 닭들 물 마실 때 거기다 타주려고. 근데 이거를 아버지가 끓여 드시고 있어요. 아, 환장하겠어. 저번에 저한테 한번 걸렸어요. 아버지가 끓여 드시다.
당기지. 에이. 아, 다 터졌어, 왜. 죽 같아. 그죠? 야, 이 새끼들.
알 잘 날라고, 알 잘 나라고 내가, 예? 건강하고 좋은 날 많이 나라고. 아는 닭들이 알아줄라나 모르겠어요. 저것들이 미쳤나, 이씨. 야, 너네 주인도 몰라보냐? 어? 아, 쟤들도 하자야. 하여튼간에 우리 집 개들은 다 하자야. 쟤들도 하자야. 두 마리 있죠? 쟤들도 하자. 아, 참. 바깥 제대로 하는 애들 하나도 없어. 자, 요렇게 해서 한 3시간 푹 끓여서 거시기 하면 돼요. 얘네들 먹는 물에도 있죠? 거기다가 이제 타주면 잘 먹습니다. 잘 먹어요. 그러면 이제 또 올해 10월 달까지는 또 잘 낳겠죠. 저도 아직 30전 대보탕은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. 근데 이런 거 자꾸 먹여야 돼요. 먹여야지. 저희 또 부모님 이거 가시면 맨날 뭐라 그래요. 그 뭐 쓸데없는 짓거리 하네. 그 비싼 걸 닭을 먹이네. 근데 지금 다행히 어머니는 일 나가시고 아버지도 나가 계세요. 없어요. 요럴 때 끓여야 돼요. 아시면 잔소리 많이 듣습니다. 이렇게 끓여갖고요. 한 3시간 끓여서 좀 내일 두면 돼요, 이제. 얘네들 저희는 물을 통에다 받아갖고 물이 라인별로 이렇게 가잖아요. 그 통에다 부어주면 잘 먹습니다. 저거 먹이면 애들이 윤기부터가 틀려요. 털 색깔, 윤기부터가. 근데 하나 걱정인 거는 저기 걱정이죠. 이 수닭들. 아이, 수닭들. 저거 먹고 더 난리칠까봐 저는 그게 조금 줄 때마다 걱정이긴 하는데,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